어중간하게 공부해서는 인서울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 경기권에도 발 못 디뎌요. 어중간하게 공부했다가 시대가 그런 시대야. 걱정이 좀 돼요. 어제 고등학생이랑 통화하는데 이제 고1 올라가는 녀석이지, 고등학생이 아니라 중3인데 공부 열심히 해서 인서울 할 거라고 하는데 수학은 어디까지 했냐, <laughs> 영어는 어디까지 했냐 했더니 웃겨가지고 정말 <laughs>
왜요?
수학 어디까지 했냐, 수학 안 했는데요. 영어는 안 했대. 아무것도 공부 안 했대. 중3 때도 공부 안 하고 이제부터 열심히 할 거래. 그래서 인서울은 하겠죠 이래. 서울은 가야죠. 서울에 있는 대학을. 나 완전, 완전 웃겼어. 전화 끊고 나서. 아 진짜 정말 이렇게 가볍게 던질 말인지 싶기도 하고. 주변에 서울에 있는 대학을 나온 형 오빠들이 그냥 어설프게 공부해서 나온 사람들이 많은 건지 다들 머리가 좋은 건지 나는 힘들던데. 보자. 이거 어떻게 나오냐. 숫자부터 해결하. 시작.
2분의 3.
마이너스
아, 마이너스 2분의 3.
2분의 3 x의
2분의 6제곱.
5제곱 y의
10제곱.
10제곱. 하나 틀리면 줄줄줄이다. 여기 됐지?
네.
그 다음 이제 이거랑 뭐랑 얘랑 나누는 거죠?
네.
나누기. 거듭제곱부터 풀면 16 x의 4제곱 9 y의 2제곱 되겠죠.
2제곱.
그러니까 나눗셈이니까 복잡하잖아. 그러니까 어떻게 해? 역수취해서 바꿔줘요. 마이너스 2분의 3 x의 5제곱 y의 10제곱 곱하기 역수취하면 어떻게 돼?
y 10제곱.
9분의 y의 2제곱
2제곱 분의 16x의 4제곱.
16분의
그렇지. 이렇게 바꿔주면 숫자부터 얘기합시다. 얼마나? 2 1은 2, 2, 8에 16, 3 1은 3, 3, 3은 9.
마이너스 3분의 8.
그렇지. 마이너스 3분의 8 x의 9제곱 y의 그렇지.
9제곱. 8제곱.
8제곱 이렇게 나와야지. 그래서 나에 들어갈 말은 요게 정답이 되겠죠. 하나 틀리면 줄줄줄이야. 이런 거 조심해야 돼. 알겠어요? 어디가 틀렸는지 잘 봐요. 연산은요, 틀리는 부분들이, 연산은 이런 걸 조심해야 돼요. <coughs> 어떻게 푸는지 알고 계산하는 방법도 아는데 답이 틀려. 일단 기본적인 자세는요, 그럴 때는 답이 나올 때까지 하는 거예요. 그래야 고쳐져. 답이 나올 때까지. 근데 문제는 왜 답 틀렸어?
맞았어요.
왜 그래 민경아?
표정이. 왜? 아니야? 두 번째는 뭐냐? 연산을 했는데 틀린 답이 계속 나올 때가 있어요. 틀린 답이. 선생님도 계산하다 보면 2, 3은 8이야 계속. 2랑 3이랑 곱하는데 8 나오는 거야 나는 계속. 틀린 거 다시 고쳐도 2, 3은 8이야. 또 다시 고쳐도 2, 3은 8이야.
왜 자꾸 제공을 해요?
아니, 2, 3은 8인 거야. 구구단을 잘못 외우고 있는 거지 처음부터 지금. 그러니까 핀트가 하나 어긋나서 잘못되면 그게 수정이 잘 안 돼요. 계산하다 보면 그런 경우들이 생겨. 뭐 예를 들면 뭐 12 더하기 34야. 그럼 얼마야? 46이지. 근데 48이라고 계속 쓰는 거야. 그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틀렸다라는 의심을 안 하는 거지. 이런 경우 없어?
있어요.
있지 않나?
없죠.
12 더하기 36?
있을 거야.
저번 시간.
12 더하기 34 하면은 46이잖아.
네.
근데 나는 48이라고 쓰는 거야. 틀린 걸 계속 고치는데 거길 48이라고 하니까 틀린 답이 똑같이 계속 나오는 거야. 죽어도 안 나온다, 이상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지. 연산 부분은 이런 것 등이 생겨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 때문이라도 좀 꼼꼼하게 계산하는 거, 반복적으로 계산해야 되는 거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이거 어쩔 수 없는 게.